자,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이 영상 하나만 잘 시청하시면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대응 전략 당분간 완벽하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서 좋은 결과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충격 조정을 거친 이후에 현재 횡보가 진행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대규모 오천오백억 규모의 일반 공모 방식의 유상증자에 대한 불확실성, 이게 이제 일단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에 대해서 소액주주연대가 집단 행동에 나서면서 반발하고 있는데, 소액주주연대는 회사 측의 유증 철회 및 재발 방지 대책을 요청하고 이대 주주인 국민연금에도 유증 반대를 공문을 제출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었습니다만은 회사 측의 입장에서는 여전히 변한 것이 없죠. 따라서 어, 일단 뭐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체크를 해보고 대응 전략까지도 명쾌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오늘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어, 일단 우리 로얄스탁에서 오늘 또 어떤 종목을 추천했는지, 결과는 어땠는지 잠시 살펴보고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하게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되겠다. 목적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로얄스탁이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장이 시작이 되기 전에, 즉 개장 전에, 개장 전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를 매일 두 종목에서 많게는 최대 세 종목까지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정말 핵심은 실제로 눈치가 빠르고 이미 성공 투자를 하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이 왜 이 종목을 왜 추천했는지, 또 어느 자리에서 추천했는지 여기에다가 집중을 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집중을 해서 들어주신다라면은 충분히 이런 종목들을 매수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도 장담을 드리겠는데요. 일단 우리 로얄스탁의 텔레그램을 보게 되면은 오늘 날짜 십이월 십칠일이 있죠. 오늘 날짜 아, 드래그도 되고 또 스크롤도 됩니다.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아, 일단 어, 이 포토샵이라든가 수정을 하지 않은 어, 실질적으로 그야말로 그대로 어, 일단 그 실질 어, 텔레그램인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어쨌든 이런 어, 로얄스탁의 무료 텔레그램을 보면은 오늘 날짜 십이월 십칠일 날짜 아, 무료 추천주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오늘 양대 시장 지수가 조정을 받고 있죠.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는 양대 시장, 그동안 상승했다는 차익 매물이 원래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가운데서도 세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죠. 언제? 여덟 시 사십 분, 여덟 시 사십일 분, 여덟 시 사십삼 분 개장 전에 아침에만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매수는 가격도 신경 쓸 필요 없다. 시초가 매수 가격은 다 시초가 매수로 시초가 공략이죠. 아침 개장 전에 이렇게 매수를 드리는데 오늘 어떤 종목들을 매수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람 테크놀로지 첫 번째 종목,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블루엠텍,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쓰리빌리언, 이렇게 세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자람 테크놀로지 아주 멋지게 상승을 하고 있죠. 오늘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그 머스크의 뉴럴링크 경쟁사인 프리시전 뉴로사이언스가 일억 이백만 달러, 약 천오백억 규모의 신규 자금 조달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이 자람 테크놀로지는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이 주관하는 에이지아이를 위한 neuromorphic 알고리즘이라든가 neuromorphic 반도체 핵심 원천 기술 개발에 대한 이 차 과제의 핵심 연구기관으로 참여를 했는데, 이에 따라서 neuromorphic에 대한 어, 테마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오늘, 어, 시초가, 아, 공략을 했으면 현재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시초가에 공략을 했으면 시초가 사만 천이백오십 원으로 출발했죠. 어, 장, 현재 기준으로 해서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남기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십팔 퍼센트. 장중 고점을 이용을 하면은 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올려주는 그러한 모습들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서 공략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아, 일단 반나절만 해도 높은 수익들을 챙겨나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 종목 어떤 종목이었죠? 블루엠텍이었는데, 아시다시피 블루엠텍의 경우에 국내 온라인 의약품 유통 일 위 업체다. 제약업계 쿠팡이라는 닉네임도 가지고 있는데 위급의 유통업체이기 때문에 비만 치료 관련주였죠. 따라서 지난 팔월, 구월 달에 이 비만 치료제 관련주를 급등 랠리와 더불어서 급등을 했다가 그리고 충격 조정을 받았는데, 최근 들어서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이 시도됐죠. 이십 일 이동평균선 장에 부딪히면서 이제 조정을 받았는데 다시 한번 도전하지 않겠느냐. 따라서 이 그 비만 치료제 관련 테마들 중에서는 오늘, 어, 블루엠텍 그리고 인벤티지랩 두 종목 중에 좀 고민을 했습니다만은 인벤티지랩도 역시 전일 이십일선에 장에 부딪혔죠. 바로 한번 좀 올라가지 않겠는가 했었는데 인벤티지랩이 호재가 나오면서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블루엠텍, 인벤티지랩에 대해서는 좀, 어, 적지만 그래도 견조하게 상승을 하면서 수익들을 챙겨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시초가에 매수를 했다면 시초가가 만 이천구백구십 원이었는데 현재 가격 기준으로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챙기고 있고 현재가 기준입니다. 그리고 장중 고점으로 해서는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를 남겨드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종목의 경우에 이제 쓰리빌리언을 소개를 해드렸죠. 뭐 여러분들께서 직접 다 확인할 종목이죠. 자람테크놀로지, 블루엠텍, 쓰리빌리언 이렇게 세 종목을 소개를 드렸는데, 이 쓰리빌리언은 전고점 사상 최고치 돌파를 앞두고서 눌림목 조정을 받았다. 이런 타점이 아주 중요하죠. 타점. 결국에는 고점 돌파가 이루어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시초가에 공략을 하자. 일단 주식은 정말 사고 파는 거, 이게 잘 사고 잘 파는 거, 이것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 타점을 잘 잡아야 되겠죠. 그만큼. 따라서 이 쓰리빌리언의 경우에는 포인트가 에이아이. 에이아이 현재 시장의 중심에 있죠. 그리고 내년도 역시 시장 중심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에이아이와 바이오가 결합이 된 상태인데, 바이오 섹터의 경우는 내년 일월달에 여러 가지 어, 일단 그 스케줄들이 있죠. 따라서 에이아이와 바이오가 결합이 됐기 때문에 결국에 신고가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측면에서 눌림목 조정을 이용해서 오늘 시초가에 매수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어, 따라서 어, 그러면 쓰리빌리언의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쓰리빌리언, 쓰리빌리언 보게 되면은 시초가 매수를 했으면 십일 퍼센트 이상 현재 수익을, 현재 가격으로 수익을 내고 있다. 고점 기준하면 십이 퍼센트 정도 가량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시장이 어려운 상태에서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의 두 배를 넘는 이런 가운데 지수가 일 퍼센트 이상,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서 오늘 추천주 세 종목 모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성공을 하고도 있는 상황에 있죠. 일단, 어, 이렇게 승률 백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 매매만 따라 하셨다라면은 사실, 어, 데이 트레이딩 내지 뭐 한 이, 삼 일 내 승부가 나는 그런 그 단기 추천주기 때문에 천만 원만 가지고 투자를 하자. 많은 금액보다는 천만 원만 가지고 투자를 하자. 단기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세 종목에 나눠서 분산을 해서 오늘 투자를 했다라면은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수익은 올릴 수가 있었겠죠. 따라서 이렇게 되면은 어, 백만 원 가볍게 하루 만에 나오는 거죠. 돈 벌기 아주 어렵지 않습니다. 백만 원 나오는데 이게 이제 한 달에 이십 거래일이니까 한 달 꾸준하게 하면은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아, 이런 종목들은 매집이 확인되고 재료의 지속성 있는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들을 정말 제가 중요한 타점을 잡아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지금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아주 정확하게 타점을 잡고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어, 공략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지 않는 것은, 타점을 잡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매수하지 않는 것은 정말 굴러, 굴러 들어오는 그런 그 황금을 발로 차버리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하겠습니다. 아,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 이런 분들께서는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는데요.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죠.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나가죠. 상단에 전화번호로 오늘 분석을 해드릴 종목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오늘 분석을 해드릴 이수페타시스. 이거 다 쓰기가 어려우면 이수라고만 문자 하나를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에 입장 안내 곧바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 이제 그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뭐 사실상 앞에서도 그 이 증자에 대한 부분들 논란이 계속이 되고 있는데, 과연 이 오천억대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 회사 측에서는 강행하기로 하고 있는데 금감원의 심사 문턱을 넘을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도 있죠. 금감원에서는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의 분할 합병이라든가 고려아연의 유상증자 등에 대해서 제동을 걸기도 했던 바가 있는데, 어, 일단 뭐 현재 그 금감원 측에서는 지난 십일 일이었죠. 정정신고서를 제출했는데 유상증자 정정신고서를 제출한 것에 대해서 현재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정정신고서의 효력 발생일이 이십칠 일이기 때문에 그 이전에 심사를 마쳐야 되고 추가 정정이 필요하면 이보다도 앞서서 결론을 내지 않겠는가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어, 기업이 제출한 이후에 보완할 게 있어서 스스로 내용을 바로잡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수페타시스의 경우는 금감원의 정정 요구에 따라서 정정신고서를 접수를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신주 배정 기준일도 현재, 어, 십칠 일에서 다음 달 이십 일로 이렇게 변경을 해서 일정 차질이 빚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그 정정신고서를 제출했는데 여기서는 논란이 된 그 오천억대 유상증자 규모와 주주 배정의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 그리고 또 자금 조달 목적 등, 어, 제이오 인수 등에 대한, 아, 변경 없이 그대로 또 유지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이런 대규모 증자를 통해서 조달한 자금 중에서 이 제이오를 인수하는 데 사용을 하겠다, 삼천억 정도를, 이걸 또 시장에서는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라는 입장이고 계속해서 이 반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끊이지 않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동사의 경우는 사실상 이 엠엘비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 경쟁력을 갖추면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 상당히 부각이 됐다는 바가 있었는데, 본업과 다른 쪽의 업체를 인수하는데 대규모 자금을 투입을 한다는 것, 이것들이 이제 시장의 그 신뢰에 대한 부분들과 좀 맞물려 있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증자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지 못한다라면 추세적으로 상승을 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수급 측면에서 보면 최근에 외국인들이 일부 매수를 했다가 바닥권에서 또다시 매도로 돌아서고, 매도를 했던 기관들이 소폭 매수로 돌아 반전이 되고 있죠. 하지만 서로 엇갈리기 때문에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데, 일단 당분간은 눈치 보기가 진행이 되어지겠죠. 이런 가격대에서 눈치 보기가 진행이 되는데, 이 불투명성, 증자에 대한 불투명성이 해소되지 못한다면 삼만 원대 장이 형성이 될 것이고, 어, 일단 금감원에서 또다시 그 증자에 대한 부분들 또, 어, 일단 그 수정이라든가, 어, 이렇게 제동을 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한 번쯤은 삼만 오천 원까지도 레벨업들이 가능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증자가 이제 단행이 될 경우에 투자 심리의 악화로 이어지면서 또다시 한번 충격을 받겠죠. 이럴 경우라면은 결국에는 주봉상으로 하단에 있는 자리, 즉 이백 주 이동평균선이 되겠죠. 이게 이제 만 팔천 원 정도가 되고 또 전저점이 이만 원 정도 됩니다만은 이런 가격대에서 이제 저점을 형성을 해나가는, 아, 저점을 확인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한 번쯤 나타나지 않겠느냐. 따라서 앞으로 이제 증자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최종적인 결론이 어떻게 날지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 일단 불투명성이 해소되는 것 자체가 일단 상승을 이끌어내는 요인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불확실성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삼만 원대 벽을 넘기 어렵지 않겠느냐. 또 이렇게 박스권에서 등락을 거듭하지 않겠는가 보여지는데, 어, 결과가 나오면서 이제 대응이 중요하겠죠. 아주 실시간으로 대응이 아주 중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현재 가장 중요한 게 뭐가 되겠죠? 시장 분위기, 즉 돈의 방향을 알아야 되고 그야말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잘 알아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말이죠. 어디서 매수를 할지 잘 모르겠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만은 이런 분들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우리 로얄스탁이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즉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방에서, 텔레그램방에서 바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실시간으로 잡아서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실시간 타점을 받아보셔서 수익을 많이 보시길 바라게 되는데 백 퍼센트 무료라는 점 다시 말씀을 드리고, 아무리 재료가 좋고 또 차트가 좋다 하더라도 매수와 매도는 그야말로 타이밍이 맞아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수익을 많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입장하시는 방법은 영상의 상단에는 번호 있죠? 영상의 상단에는 번호로 간단하게 이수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하루에 두세 종목 나가는데 이 추천주, 급등주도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 급등주 성공 확률 아주 높죠? 이 계좌 많이 불려줄 겁니다. 그래서 급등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겠고, 그리고 또 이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정확한 그 타점까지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로 간절하게 수익을 올리는, 어, 올리기를 원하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확실하게 살려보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